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 삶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 어떤 자리에 주로 앉으시는 편이신가요? 풍경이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사람들과 좀 멀리 떨어진 비교적 조용한 구석진 자리를 찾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좋은 자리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편안하고 안정된 자리, 유리해 보이는 자리, 내 마음에 쏙 드는 자리를 원합니다. 그 좋은 자리에 앉고 싶어 하고 거기서 오래 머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얻기 위해 애쓰고 노력합니다.
오늘 본문 속 르우벤과 갓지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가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목축에 좋은 땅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요. 그들이 보기에 딱 좋아 보이는 한 땅이 있었습니다. 바로 요단 동쪽에 있는 길르앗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요단 동쪽 길르앗에 정착하여 거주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땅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은 요단 서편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르우벤과 갓지파는 자신들이 보기에 좋은 자리를 선택했던 것이죠. 모세는 르우벤과 갓지파의 요청을 듣고 강하게 질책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요청은 하나님의 약속을 벗어난 선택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의 요청은 공동체를 분열시킬 수 있는 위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강한 질책에 르우벤과 갓지파는 자신들이 무장하고 앞장서서 전쟁에 참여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전쟁에 참여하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먼저 앞장서서 헌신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이에 모세는 조건을 걸고 그들의 요청을 허락하는데요. 특별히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자신의 후계자인 여호수아 그리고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 앞에서 르우벤과 갓지파의 약속을 공식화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아멘. 르우벤과 갓지파는 약속대로 전쟁에 참여합니다. 다른 지파보다 앞장서 싸웠으며 모든 전쟁이 끝날 때까지 책임을 다했습니다. 그들의 헌신 이후 하나님은 요단 동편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시는데요. 르우벤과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그들이 원하던 요단 동쪽 땅, 곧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얻게 됩니다. 이후 그들은 점령한 땅을 정비하며 성읍을 요새화하고 목축을 위한 거주지를 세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아멘. 르우벤 지파는 성읍의 이름을 바꾸어 새 이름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성읍의 이름들이 우상숭배와 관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름에는 정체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성읍의 이름을 바꿨다는 것은 단순한 지명의 변경이 아닙니다. 이 땅은 이제 하나님의 땅이다. 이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산다. 라는 믿음의 선언을 한 것입니다. 요단 동편의 땅이 하나님의 기업의 땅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로는 우리도 요단 동편 같은 자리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리가 아니라 내 욕심대로 내가 좋아 보이는 자리를 선택할 때도 있고, 또 이 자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시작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내 판단과 욕심이 앞섰는지 불분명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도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자리를 선택하는 것이 연약하고 미련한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헌신하는 그 삶 위에 하나님은 은혜를 더하셔서 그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장소를 따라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헌신을 따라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어느 자리에 서 계십니까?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내겠느냐? 지금 그 자리에서 나를 위해 헌신하겠느냐? 우리가 속한 가정, 직장, 사업장, 교회, 내가 서 있는 그 자리를 하나님이 주신 자리로 여기고 믿음으로 헌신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맡겨진 일에 성실히 책임을 다하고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리하여 우리가 선 모든 땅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축복된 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도 믿음으로 헌신의 삶을 살기로 결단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그 헌신된 삶 위에 하나님이 놀라우신 축복이 충만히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욕심으로 좋아 보이는 자리를 선택할 때도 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면서도 편안해 보이는 길을 따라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복된 기업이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선 자리가 어디든지 불평이나 후회가 아니라 믿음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시고 맡겨진 일에 충실하며 하나님 앞에 책임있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운 손 내미시네. 눈을 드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운 손 내미시네. 눈을 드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그렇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